평신도 사역자 미스터 원 인사드리겠습니다. 역경지수가 높은 사람, 또 연단지수가 높은 사람, 요것을 이렇게 좋은 강의를 듣다가 아, 이걸 연결시키면 좋겠다 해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역경지수는 어, 반드시 연단지수로 연결되어야 된다. 어, 역경지수가 높다는 것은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한 사람입니다. 어, 자수성가한 사람들이죠. 예, 많은 고생과 노력 끝에 자기가 굉장히 강한 사람입니다. 야곱을 예를 든다면 야곱의 인생이 아주 그냥 험난하고 파란만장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역경지수를 끝내고 야곱의 입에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셨습니다라고 그 고백이 연단지수로 바뀝니다. 역경지수가 높은 사람이 다윗이죠. 다윗도 굉장히 많은 역경 속에 살았지만 결국은 나중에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덕분입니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공을 돌리는 연단지수의 단어로 바뀝니다. 어, 역경지수가 높으면 자기를 주장하고 내가 했다고 합니다. 예, 그렇게 되면 자기가 그 주인의 자리에 차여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고 예, 그들의 신앙은 반드시 연단지수로 넘어가야 됩니다. 넘어가지 않으면 망하죠. 예, 망한 사람이 나발이죠. 나발. 나발. 나발 같은 경우는 예, 망했습니다. 음, 또한 대표적인 인물 또 사울 왕도 여러 가지 많은 연, 역경이 있었지만 그 역경을 연단으로 바꾸지 못하고 망합니다. 아, 역경지수는 반드시 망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연단지수로 전환돼야 됩니다. 사도 바울도 많은 역경 속에 있었지만 결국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연단지수로 모든 것을 바꿉니다. 그래서 그 입에 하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성령님을 자랑하면서 모든 생애를 마감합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역경을 겪고 있습니까? 그 모든 역경지수는 이제 연단지수로 바꾸십시오. 그리고 그 연단지수에서 나오는 고백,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모두 화이팅! 축복합니다.